남자가 사랑에 푹 빠지게 만드는 말 5가지. 무심하게 던진 한마디가 남자의 행동과 태도를 바꾸고 심지어 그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기도 하죠. 첫째, 난 이런 건 진짜 못 참아. 처음부터 분명한 선을 긋는 여자에게 남자는 괜히 더 조심하게 됩니다. 넘지 말아야 할 경계가 뚜렷하니까요. 둘째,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. 단호함보다 경험담으로 설득하는 말투는 부드럽지만 강합니다. 남자는 스스로 선을 넘지 않게 되죠. 셋째, 나 좀 예민한 편이야. 좋아하는 사람한테. 단점처럼 보이지만 특별한 사람에게만 드러나는 모습이라면 매력으로 변합니다. 남자는 자신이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착각에 빠집니다. 넷째, 오빠, 그런 면이 진짜 멋있다. 먼저 라벨을 붙이는 칭찬은 남자를 그 모습에 맞춰 움직이게 만듭니다. 다섯째, 난 이게 좋은데 오빠는 어때? 질문으로 여운을 남기는 말은 대화의 중심을 그녀에게 두고 남자는 그 중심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게 됩니다.